팀 S. 제 일터예요. 안녕! 맛있지, 진야라멘. 보이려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체온 측정하실게요. 삼십육 점 육 도 적어주실게요. 삼십육 점 사 도 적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온 측정하실게요. 삼십육 점 육 도 적어주세요. 육 점 육 도요. 해놨다가 이제 달릴 때 이제 이렇게 달리면서 누르고 확인되고 이제 타고 또 이제 끄고 이렇게.
제일 긴장되는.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다.
아, 제발요, 좀.
아, 제가 더 긴장되는 거 있죠.
아,
왜냐면 이게 약간 좀 그 기분에 좌지우지가 되잖아. 오, 이제 완벽히 사십구 대로 들어오셨고. 잡으시고. 또 사진 보니까 아연이 많이 빠지셨던데.
진짜요?
응. 그 전에 보내주셨던 것보다 그 이틀 전이었잖아. 삼 일 전?
네.
어. 그때보다도 더 선명한 느낌이었어, 상복부가. 저희가 지난번에 쟀던 게 오월 십오일, 이십칠일, 거의 이제 이 주가 좀 채 안 되긴 했는데 체중이 일단 확실히 빠졌어요.
음.
오십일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팔 또 빠지셨고, 음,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빠졌네.
자, 근육량은 제가 그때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서는 근육량을 유지를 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도 중간쯤에 근육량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또 이 뒤에 따라서 일 점 오 퍼센트가 빠졌네요. 스미스 머신 비워져 있나요? 어, 저기. 어, 여기 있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게 돌리고 나면은 다시 한 번 더 다시 감아주셔야 돼요.
아,
네. 무릎 앞으로 조금 더 밀려야 돼요. 뒤로 팔 기대시면 안 돼요. 다시 up.
음,
다시 다운. 뒤꿈치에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그럼 길이 그렇죠.
음.
앞으로 머리 중심을 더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어. 네. 머리 중심 글로 같이 떨어뜨려서 팔 감아주세요.
이, 일, 다 반대쪽 들어가 주세요. 이게 조명이 파래서. 귀신같이 나와야 돼. <laughs> 자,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목에도 힘 풀어주세요. 사, 자, 십오 킬로그램. 이제 첫 도전하시는 무게고요. 아니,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어, 됐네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폰은요? 어, 어. 아, 오늘 혹시 여기 사인해 주시고요. 오늘 하신 거 어렵진 않으셨죠?
네.
여기 그 메모 들어가실게요. 오늘 무게를 아마 처음으로 여기 기입하실 때 좀 무거운 무게가 들어가실 것 같은데. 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음, 뭐야, 뭐야, 뭐야. 어, 이지엔? 어, 이거 같이 두 개 먹으면은 효과 있다는 거죠? 어, 이거 잊지 않고 주시다니. 저, 예. 벌써 또 그렇게 됐거든요.
일주일
아, 자, 네, 감사해요. 아, 진짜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와. 하고 여기서 상담 도와드릴게요.
여기 앉으면 될까요?
네, 말씀하시면 되세요. 네, 지금 우선은 이거 현금가랑 카드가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부가세 붙은 가격이랑 그리고 또 따로 또 다른 문의 또 주셨던 부분 있으신가요?
뭐 하나 볼까? 상담.
지금 일단 여기는 이제 클래스고요.
아.
일 대일. 그리고 저기 지엑스, 저기 수업이 저녁 타임에 일곱, 여덟 시이긴 한데 어느 시간대는 안에 들어. 자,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 퇴근 후에 아는 동생이랑, 아는 동생이랑 섭섭하겠다. 아주 아주 친한 동생이랑 술 약속이 있어서 만나러 갑니다.
이겨! <laughs>
네.
어?
유튜브, 어, 누나 카메라 샀네?
어, 이걸로 여태까지 찍었지. 얼굴 나와도 되지?
아, 아, 상관없다.
가자.
마스크 썼으니까 안 하지.
아니, 내가 안 그래도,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엄마랑 술을 먹으러 나왔는데, 그때는 당연히 엄마가 있으니까 민증 검사를 안 하더라고.
어, 어.
근데 그래도 나 친구들이랑 다닐 때는 민증 검사를 이게 예의상인지 모르겠는데 하긴 하더라.
아, 근데 우리도 없는 친구 있었거든?
어.
근데 아, 저희 근데 진짜
어, 웬만, 웬만하면 요새 믿더라, 그냥.
<laughs> 어, 내 믿지.
좀 기분 이상한데 괜찮대?
<laughs> 약간 요즘은 민증 검사 안 하면 약간 좀 섭섭한 느낌?
어. 나 며칠 전에 아예 안 해가지고 좀 그게 섭섭했어.
<laughs> 어. 땡.
왼쪽 왼쪽. 어디 갔더라?
아, 근데 어디 갈 거야?
나 나는 월화 저기도 갔었고. 근데 누나 조용한 데 가자며.
아. 아, 근데 상관없다.
등 운동을 하면 건강이 좋아졌잖아. 그러면 등 운동을 하면 오히려 아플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깨로 하면 어, 레이즈도 어, 레이즈. 좀 더 앞으로 어깨로 하면 통증이 생겨. 이제 하는 말이 이거 어깨가 가거든. 자기네들 선에서 이거 좀 벗어난 것 같다고. 이거 화장도 안 나고 화장이 봐봐.
어.
이게 끝이다. 괜찮다.
아, 아.
이게 이제 끝. 원래라면 내가 마주서 나 하면서 어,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뭐예요?
아, 아, 안 됐어.
네.
네. 오.
오, 야, 당연히 우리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아, 오빠가 약간 더 안심하는 것 같은 거 있잖아.
아니 이게 미, 물기가 있으면 미끄러워.
좋아, 내일 그냥.
와.
아, 나 그래서 손톱 때문에.
아니 물기가 있으면 미끄럽다. 어? 아 누나 손이 건조하네. <laughs> 누나 손이 건조한 편이네 누나.
아, 나 손에 나 다한증 있는데. <laughs>
아까 좋았는데? 어, 몰래.
어.
그리고 형들도 그렇고 뭐 남자친구들이 내를 경계를 그렇게 많이 안 한다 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에이, 모르, 야, 근데 예전 같았으면 네 경계 안 했을 건데.
어.
예전에 너라면.
옛날에 나 옛날에 나
아, 예전, 예전에 너라면은 둘이서 밤을 샌다 하고 해도 아마,
어떤 <laughs> 어, 뭐 먹을래?
아니, 지금 배 고프나?
아 그냥 뭐 먹으면 먹고 안 먹어도 상관없고 맛있는 건 뭐 탕 이런 건 안 먹어도 돼.
나 탕은 싫어.
어.
먹다 보니까.
상민이 형도 또 통제돼 있으니까 더.
어, 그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아이스로? 오빠 보내도 돼?
왜? 왜 웃어? 아니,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이 사람이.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단게 땡겨가지고 해장으로 쑥라떼랑 생크림 와플을 시켰어요. 저는 좀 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